겨울철 집안이 건조해지면 식물 키우고 싶어도 내가 잘 키울 수 있을까? 걱정되시죠? 걱정 마세요. 오늘 소개할 식물들은 제가 실제로 겨울까지 실내에서 무사히 키워본 친구들만 모았어요. 이건 어디서 주워들은 정보가 아니라 경험으로 증명된 추천이에요. 그리고 진짜 추운 날씨에는 미니 온실 하나만 있어도 식물들이 훨씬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저도 사용하는 제품인데 예쁘고 가벼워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좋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 건조한 실내에서도 잘 버티고 집 분위기까지 확 살아나니까 초보도 부담 없이 키우기 딱 좋습니다. 자, 그러면 겨울철 꼭 키워야 할 실내 식물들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몬스테라입니다. 아마 실내 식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일 거예요. 몬스테라는 잎이 두껍고 공중뿌리가 있어서 수분을 스스로 어느 정도 저장할 수 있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겨울철처럼 실내가 건조해져도 생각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버텨줍니다. 빛도 까다롭지 않아요. 직사광선만 피하고 밝은 실내 정도면 충분합니다. 형광등 아래에서도 잎이 크게 망가지지 않아서 초보자분들 실패 확률 정말 낮아요. 몬스테라는 공간을 채워주는 역할을 잘해요. 거실 한켠이나 창가 옆, 소파 옆에 두면 식물 하나만 있어도 집 분위기가 확 달라집니다. 플랜테리어 입문용으로 정말 좋아요. 몬스테라가 부담스럽다면 히메 몬스테라로 시작해보세요. 일반 몬스테라보다 작고 귀여운 잎을 가진 식물입니다. 몬스테라의 느낌은 좋아하지만 공간이 좁아서 고민이셨다면 이 친구가 딱이에요. 히메 몬스테라는 잎은 작지만 성장 속도가 빠르고 줄기가 길게 뻗는 타입이라 공간을 세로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건조한 실내에서도 비교적 잘 버티고 겨울엔 물만 조금 줄여주면 잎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게 예쁘게 유지돼요. 책상 위 협탁, 선반 위처럼 눈높이보다 살짝 높은 위치에 두면 잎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면서 공간이 훨씬 부드럽고 감각적으로 보입니다. 립살리스는 선인장과지만 가시가 없고 늘어지는 수형이 정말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이 식물은 진짜 겨울 실내에 최적화된 식물이라고 말해도 될 정도예요. 선인장과 식물이지만 강한 햇빛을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건조한 실내 공기에서 더 안정적입니다. 물도 정말 자주 줄 필요 없고 잇고 지내도 잘 살아주는 타입이라 식물 키우는 게 부담스러운 분들께 특히 추천드려요. 행잉 화분으로 천장에 달거나 선반 끝 욕실 입구 쪽에 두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줄기 덕분에 인테리어 포인트 역할을 확실히 해줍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잎이 가볍고 섬세하게 퍼져서 한눈에 봐도 싱그럽다는 느낌을 주는 식물입니다. 겉보기엔 굉장히 여려 보이는데 의외로 생명력이 정말 강한 식물이에요. 뿌리가 튼튼해서 겨울철 실내 건조함에도 잘 버티고 과습만 피하면 관리가 정말 쉬워요. 잎이 가늘고 부드러워서 공간 분위기를 한층 더 포근하게 만들어줍니다. 침실, 복도, 창가, 책상 위처럼 조용하고 차분한 공간에 두면 좋아요. 특히 밝은색 인테리어와 정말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은 필로덴드론 플로리다 뷰티입니다. 필로덴드론은 종류가 많지만 전반적으로 그늘에도 강하고 적응력이 좋아요. 잎 모양 자체가 예술이라 식물 하나로 인테리어 완성도를 확 끌어올려줍니다. 이 친구는 특히 잎이 두툼해서 겨울철 건조함에도 비교적 강한 편입니다. 물만 과하게 주지 않으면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잘 키울 수 있어요. 티비장 옆, 사이드 테이블, 거실 코너처럼 시선이 머무는 곳에 두면 공간이 훨씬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 감 오시죠? 지금 소개한 식물들은 정말 제가 겨울을 같이 보내본 식물들이에요. 식물 키우기에 자신 없던 분들도 이 중 하나만 골라 시작해보세요. 진짜 나도 식물 키울 수 있구나 싶은 순간이 올 거예요. 겨울철 실내에서도 이렇게 아름답고 강한 식물들이 우리 공간을 채워줄 수 있다는 거 놀랍지 않나요? 제가 직접 키워보고 추천드리는 식물들이니 플랜테리어 입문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활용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식물, 키워본 식물 있으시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 다른 식집사분들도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초록빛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